안녕하세요. 농막스토리입니다. 오늘이 4월 23일이에요. 이쪽에다가 부추를 좀 심으려고요. 살충제를 뿌렸는데 시간이 오래됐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뿌려주려고 합니다. 작년에 부추 심은 것이 저쪽에 났거든요. 저 까맣게 돼 있는 탭이 쌓여 있는데 거기 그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거기 있는 걸 파다가 여기다 일부 옮겨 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냥 심으려고 했더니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비닐 멀칭을 하고 심도록 하겠습니다. 멀칭을 할 때 이렇게 길게 멀칭을 하겠습니다. 멀칭을 하기 전에 밭을 한번 파 엎었으니까 쇠스랑으로다가 고르게 만들어 놓고 비닐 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닐 멀칭을 마쳤습니다. 저쪽에 있는 거를 몇 포기를 이제 가다가 심고 전파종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제 멀칭 구멍을 뚫겠습니다. 구멍을 뚫는 거는 저번에 그 감자 심을 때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요. 이게 아주 뭐 옆에 있는 분들도 잘 만들었다고 <laughs> 만들어 달라고 그럽니다. 네, 만들어 드려야죠. 네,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아주 그냥 보기 좋게 빵빵 뚫렸습니다. 여기다가 먼저 저거를 갖다 심고 씨앗을 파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덩이를 팠습니다. 물을 갖다가 이제 뿌려주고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다 줬습니다. 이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그 분할을 한다고 그러죠. 이렇게 하나를 심으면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분리가 되면서 쪼개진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눌러 놓습니다. 왜 눌러 놓냐면 물이 들어갔을 때 물이 여기 고여서 양쪽 옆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물 줄 때 바깥으로 다 새버리니까. 부추씨 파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부추씨 파종 방법에 대해 궁금하시군요. 부추는 비교적 키우기 쉬운 작물이라 씨앗부터 키우는 재미도 쏠쏠하실 거예요. 파종 시기부터 관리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1. 파종 시기. 봄 파종, 3월 하순 물결표 4월 중순이 적절합니다. 가을 파종, 9월 상순 물결표 10월 상순에도 가능합니다. 다만 첫 해에는 수확량이 적을 수 있습니다. 2. 파종 준비. 씨앗 준비. 종묘상이나 온라인에서 부추 씨앗을 구매합니다. 씨앗 겉껍질이 단단하므로 하루 정도 물에 불려 파종하면 발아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흙 준비. 물 빠짐이 좋고 햇볕이 잘 드는 밭이나 화분을 준비합니다. 밭의 경우 퇴비를 충분히 넣어 흙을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화분의 경우 원예용 상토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3. 파종 방법. 흩어뿌림, 줄뿌림도 가능. 흙 표면을 평평하게 고른 후 씨앗을 23cm 간격으로 흩어뿌립니다. 줄뿌림 할 경우 1015cm 간격으로 골을 내어 씨앗을 뿌립니다. 씨앗 덮기. 씨앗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얇게 흙을 덮어줍니다. 너무 깊게 덮으면 발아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주기. 씨앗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물을 충분히 줍니다. 4. 파종 후 관리. 수분 관리. 흙 표면이 마르지 않도록 꾸준히 물을 줍니다. 특히 발아 전까지는 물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햇볕 관리. 발아 후에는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키웁니다. 솎아주기. 잎이 34장 정도 나오면 포기간 간격이 510cm 정도 되도록 솎아줍니다. 솎아낸 어린 부추는 다른 곳에 옮겨 심거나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비료. 생육이 왕성해지는 시기에 2에서 3번 정도 묽게 희석한 액체 비료를 줍니다. 잡초 제거. 잡초가 자라면 바로 제거해줍니다. 5. 수확. 파종 후 23개월 정도 지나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잎이 2030cm 정도 자랐을 때 흙 가까이에서 잘라 수확합니다. 한번 수확한 후에도 꾸준히 물과 비료를 주면 여러 번 수확할 수 있습니다. 추가 팁! 부추는 한번 심으면 여러 해 동안 수확할 수 있는 다년생 작물입니다. 꽃이 피기 시작하면 잎이 질겨지므로 꽃대가 올라오면 바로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병충해에는 비교적 강한 편이지만 진딧물이나 녹병 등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 깊게 관찰하고 초기에 방제합니다. 이 정보가 부추 씨앗 파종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부추를 작년에 심었던 거를 옮겨 심었습니다. 12포기가 되네요. 얘는 금방 먹을 수 있겠죠. 얘는 심고서 한 60일 정도 지나야지 먹는다고 그러니까 요 깊이는 0.5cm니까 한 5mm 정도 얇게 심어야 된다는 얘기네요. 너무 깊게 심으면 싹이 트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요 사이 간극은 15에서 20cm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원래 여기서 설명할 때는 저 줄파종을 했는데 비닐 멀칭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풀 뽑는 거 작은 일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전파종으로 변환을 했습니다. 전파종을 할 때는 씨앗을 한 구덩이에 한 10개 내외 정도 심어서 10개 다 나오면 좋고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협 그린벨트 부추인데요. 작년에 심었던 건데요. 그때 이거 한 3,000원 준 것 같습니다. 23년도 10월인데, 어우, 재작년에 심은 거네요. 1년 동안에 발화 보증 시한인데 그동안 냉동실에 넣어놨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은 잎이 넓고 두터우며 향기가 좋습니다. 두 번째, 분얼이 왕성하여 저온 및 고온하에서도 생육이 왕성하며 내병성이 강하여 수량이 안정적으로 많습니다. 세 번째, 휴면이 짧아 주년 재배가 가능합니다. 재배 작형은 노지나 하우스에서 하고요. 유의사항을 하나 보겠습니다. 1. 산성 토양 및 배수불량 토양에서는 잎 끝이 마르거나 생육이 불량해지므로 재배에 주의하기 바랍니다. 2. 파종 또는 정식 전에 밑거름을 위주로 시비하고 재배 중에는 비절 현상이 일어나지 않기에 추비하십시오. 적기 관수로 잎끝이 마르지 않게 하여 상품성을 좋게 하고 수확은 연중 4, 5회 하며 그 이상 자주 하면 잎이 가늘어지고 생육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노지에는 4월 말에 심어가지고 6월 달쯤에 정식을 하네요. 그런 다음에 9월부터 수확을 하는 거니까 만에 먹는 거네요. 뭐 금방 재배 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추 씨앗이 새카마네요. 이렇게 잘 보이시죠? 얘를 여기다가 한 10개 정도. 어떻게 10개를 쉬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포트마다 한 10알은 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덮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덮는 깊이는 0.5cm라고 그랬는데 손으로다가 이렇게 비비면서 이렇게 아유, 흙이 이렇게 해서 덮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물 줄 때도 걱정입니다. 왜냐면 물에 떠내려갈 수가 있으니까요. 조루다가도 조심스럽게 해줘야지 됩니다.